더현대 맛집 투어 다녀왔습니다. 첫 번째는 호섬에 왔어요. 우육탕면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고기가 야들야들하고요. 국물이 진짜 진하더라고요. 블랙 하가오 딤섬도 유명해서 주문했는데 이거는 일반 만두 맛이었어요. 특히 마늘칩이 올라간 꿔바로우가 고기는 두툼하고 소스가 되게 새콤달콤하더라고요. 더현대 육 층에 있는 언커먼 스토어에 왔는데 사실 여기에 제가 나와서 <laughs> 구경 왔어요. 푸링에서 푸딩 포장했어요. 커스터드 푸딩 맛이 진하긴 한데 푸딩이 살짝 분리되는 맛이었습니다. 다음은 일구구사 양과점. 황치즈, 피스타치오, 말차, 맘모스 등 다양한 맛이 있고요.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가 되게 꾸덕꾸덕하고 설탕을 최소화하고 원물 본연의 맛을 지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무화과는 신선하고 피스타치오 맛이 되게 진했어요. 다음은 테디베르 하우스. 저녁 시간대에는 인기 있는 빵이 거의 품절이더라고요. 피스타치오 라떼와 피스타치오 퀴나망 주문했습니다. 피스타치오 크림 맛이 진하고 달달해서 피스타치오 퀴나망과 잘 어울립니다. 다음은 파이브 가이즈. 치즈버거 all the way 주문하고 오레오와 초콜릿 섞은 쉐이크도 주문하고 이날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거의 버거가 조금 식어서 맛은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패티는 되게 두껍고 신선했어요. 감튀랑 쉐이크 조합은 맛있었습니다.